야, 잘 되지? 어, 잘 된다. 에, 있잖아. 어, 내 여기만 보이지? 어, 있잖아. 어, 초록이 씻으라고 했거든? 내가, 어, 땀 냄새를 확. 그래. 해서 고장이라고 하고, 이제 우리가 얘 반응을 보자. 네, 불러올게. 그래. 자, 잠깐만. 응. 야, 초록아. 너 빨리 씻어. 알아? 너 빨리 씻어. 야, 너 빨리 씻으래. 어? 어. 잠깐만. 어. 이거 잘 되면, 예, 여기 샤워기 버전이잖아요? 욕조 버전에서 할게요. 야, 빨리 와, 씻어. 알았어. 어, 그리고 저기 수도꼭지 고장났으니까, 어? 수도꼭지? 어. 아, 저기 왜 고장내? 손, 어? 손발 씻는데 수도꼭지가 여긴데. 에이, 야, 야, 온다. 어. 아, 야, 내가 얘기했잖아. 수도꼭지 하려면 저 수도세, 응? 내라고 이번 달 얼마나 나왔는데. 몰라. 야, 이 진짜 고장내면 어떡해. 아, 저 샤워기 물로 씻어야 되잖아. 그니까, 저기서 빨리 씻어. 씻을게. 아, 잠깐만. 응. 뭐, 씻으라니까. 아, 씻으라니까 왜 빨리 안 씻어? 잠깐만. 슥. 아, 나 씻네. 아! 아, 야! 아! 야, 이게 뭐야? 응. 초록아, 너 엄청 깨끗해졌어. 뭐? 엄청 깨끗해졌어. 야, 그게 뭔 말이야? 아, 나 혼났잖아. 차갑고. 아, 그래도 한여름에 안 씻은 사람 없어. 다 씻었어. 어? 다 씻었다고. 아, 잠깐만, 나 니들. 아, 야, 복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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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수. 야, 저 빨간 놈, 복수한다. 야, 저 자식 저거 복수한다. 야, 형한테 자식은 아니지. 그래도, 야, 저 복수한다. 이게 죽을라나 봐. 어? 야, 너희가 있잖아. 어? 야, 너희가, 야, 이거 우리가 왜 받아? 너나 받아! 형, 한 번이라도 얘기할게. 왜 나한테 왜 물 뿌려? 그러니까, 지금 얘기하잖아. 아, 그러니까 나한테 왜 물 뿌려? 물 뿌린 김에 긍정적으로 한마디 할게. 형 지금 마음이 어때? 우리가 깨끗하게 씻고자 하는 마음이 있잖아. 그 더러운 마음을 우리가 씻겨준 거잖아. 맞지? 아, 아, 야, 야, 어? 더러운 마음을 우리가 씻겨준다는데 왜 자꾸 그런, 어? 헛소리 같은 걸 지킬까요? 야, 네 눈엔 이게 정상으로 보이니? 뭐 우리도 형이 속으로 좋잖아. 어? 우리가 깨끗하고 맑고 자신 있게 씻겨준다는데. 야, 지금 너희 뭔 짓 한 건지 알아? 니들, 아, 나 못 참겠네. 니들이 흠뻑 다 젖게 만들었잖아. 맹글었잖아. 아, 진짜. 음. 그 약간의 떼꾸정물 그 땀냄새 쩔 수도 있으니까 다시 씻어. 뭘 다시 씻어. 아야야, 빨리 다시 씻어. 에이. 야, 그것도 고장나서 아예 안 돌아가. 이거? 어. 지금 이거랑 이거 아예 안 돌아가. 이거랑, 그렇지, 형이 가리키고 있는 그거랑 이거 안 돌아가, 안 돌아가니까 더 씻어. 어, 씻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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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씻어. 야! 아, 야! 야, 형! 있잖아. 옛말에 이런 말 있어. 뭐? 무슨 말? 아니, 아까 씻으란 말이 있어. 야, 그게 뭔 옛말이냐? 그 옛말에 웃는 얼굴에 침 못 뺀단 말이 있잖아. 근데, 그렇듯이, 어? 웃는 얼굴에 물 못 뺀단 말도 있어. 우리가 지낸 거지. 아, 진짜, 지내기는. 지낼 거 따로 지내. 잘 지내? 아니, 그 지내 말고. 우와, 세면들이 뜻이. 야! 그 지내 말고! 뭐? 지뢰밭 깔았어? 아니야! 야! 아, 나 안쪽까지 다 젖었잖아. 아, 나 요즘 뱃살 때문에 미치겠는데. 어떡할 거냐고! 아, 진정해. 형, 그래도, 좋은 것이 하나 있어. 뭐, 깨끗해. 니들이 더 깨끗하게 해줄게. 아니야, 아니야, 응. 니들도 깨끗하게 해줄게. 아, 아니야, 아니야!